아따, 예? 오른쪽 보세요. 여기가, 음, 이 번 홀 파포 삼백삼십 정도 되는 홀인데, 화이트에서 오른쪽 보세요. 벙커가 지금 오른쪽은 완전히 다 벙커네. 왼쪽에도 벙커가 지금 하나 정도 보이는데, 두 개 정도 보이는데, 오른쪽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이, 이게 옆으로 쭈루루루루 다 벙커네, 다 벙커. 어? 이야, 좋네. 어. 여기 살짝 비싸긴 하지만 좋은 골프장에서 치고 싶은 사람은 분은 여기 강추입니다. 음, 이 정도 골프장이면 재밌네요. 음. 아침에, <clears throat> 아침에는 여기가 얼어갖고 막 그러더니만은 다 얼어 있더니만은 지금 몇 시야? 지금 열 시 사십 분인데 뭐 다 녹아갖고 지금 땀나네요. 날이 얼마나 좋은지. 응? 응? 이렇게, 이렇게 좋은 일월 일일부터 이렇게 좋은 날, 이렇게 좋은 골프장에서 골프 치는데 <laughs> 너무 좋습니다. 아, 이제 일본은 뭐 다 싸져갖고, 그죠? 한국보다 모든 게 싸져갖고. 아, 생각해보면요, 어, 얘기를 한번, 한번 웃긴 얘기 하나면, 제가 일본 온 지 한 삼십 년 됐고, 어, 친구들도 거의 삼십 년 정도 됐어요. 음. 다들 뭐, 뭐 삼십 년, 일본 온 지 삼십 년 되고 다들 뭐 먹고 살만 한 거죠. 뭐 골프도 치고 뭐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음, 자립을 해서 살고 있고. 그런데 우리가 일본에서 삼십 년을 됐으면 일본이 제이의 고향이에요. 그죠, 사실. 그리고 이십 대 때 왔으니까, 이십 대 때 왔으면은 뭐 사실은 한국에서 사는 거보다 일본에서 사는 게, 음, 한국에서 사는 게 일본에서 사는 것보다 일본에서 훨씬 많이 사셨죠. 그러면 사실은 일본은 뭐 한국 사람들, 한국에서 지금 사시는 분들한테는 좀, 음, 거부감 있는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일본에 있는 우리 입장에서는 좋아요. 일본이 고마운 나라죠. 왜냐하면 처자식 다 먹여, 먹여 살리고, 우리가 열심히 돈 벌어갖고 처자식 먹여 살리고 뭐 다 하고 있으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데 이 외국 나오면 애국자가 된다고. 음, 우리가 일본에서 살면서 일제를 안 써요. 생각해보면, 응? 텔레비전은 엘지 거 쓰죠. 핸드폰은 삼성 거 쓰죠. 그 다음에 그게 뭐야, 차는 독일 거 쓰죠. 그 다음에 일반 자파라든가 일반 그런 것들은 다 중국제 쓰죠. 그 다음에 먹는 거라든가 이런 건 또 다 한국 거 쓰죠.
그러니까 일제를 안 써요. 일제 쓰는 거는 뭐 그 정도, 뭐, 뭘 쓰는가, 일제를. 그냥 옷, 어, 입고 다니는 옷 정도 일제 쓰고, 골프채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게 캘러웨이고, 볼은 타이틀리스트 아니면 볼빅이고, 어? 일제를 하나도 안 써요, 거의. 어. 그냥 옷만, 옷 정도만 일제를 쓰는 것 같아요, 보면은. 어. 분명히 그 여기서 우리가 한국에서 사실은, 응? 뭐 한국이 우리한테 해주는 게 없어요. 사실은 지금 현재 여기 오래된 사람들, 일본에서 뭐 일본뿐만 아니라 미국도 마찬가지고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인데, 오래된 사람들이 한국에서 이렇게 한국한테 혜택 받는 게 하나도 없어요, 사실은. 음. 근데도 뭔가 그 한국 국내에 있는 사람보다도 애국심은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여기서 사실 엘지나 삼성이나 제 주변에 엘지나 삼성 다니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는데 왜 엘지 삼성을 꼭 굳이 아이폰 안 쓰고, 아이폰 안 쓰고 갤럭시를 쓰고, 어? <laughs> 텔레비전도 샤프나 소니 이런 텔레비전 안 쓰고 굳이 엘지를 사는지, 음, 웃기죠. 그 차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차도 지금 현대차가 안 팔려갖고 이제 이 한국으로 기-, 저 철거를 했는데, 그러다가 지금 한 십 년 정도, 십 년이 넘었나? 그러다가 요즘 다시 이제 이브이 전기차가 다시 들어온다고 그랬는데, 들어와서 지금 팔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조만간에 이렇게 되면 조만간에 뭐 제네시스라든가 이런 게 들어올 것 같은데, 그러면 또 여기서 아마 다음 차는, 제 다음 차는 제네시스 전기차가 되지 않을까요? 어, 뭐, 그 저뿐만 아니라 한국 사람 다 그런 것 같아요. 여기 사는 사람들이. 음. 근데 결국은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한국이 일본에 대해서 부족한 게 없고 떨어지는 게 없다 보니까 굳이 우리 같은 사람들도 일제를 안 쓰게 되고, 이왕이면 한국이 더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음, 한국산을 쓰게 되더라고요. 아마 아직까지는 기초과학이라든가 이런 걸로 인해서 일본이, 음, 국력, 이런 국력 쪽에서 보면은 훨씬 강한 나라겠지만, 한 십 년 뒤 정도 되면 우리나라가 잘 사는 나라가 되지 않을까요? 지금도 잘 산다고 생각하는데, 지금도 잘 사는 십 년 뒤 되면 뭐 격차가 꽤나 생기지 않을까 합니다. 십 년 뒤에는 저도 한국에 가서 살 수, 어? 살 수 있게끔 <laughs> 은퇴해서 한국 고향 가서 살고, 살고 싶네요. 십 년 뒤에는. 음. 금전적으로 다른 거는 한국의 위상이 높아지니까 국위, 국위가, 국위라 그러나요? 이제 그런 게 한국의 위상이 높아지다 보니까 우리가 일본이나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겠지만, 어, 그 차별 대접 받는 건 이제 거의 없어진 것 같아요. 응? 차별 대접이 거의 없어졌지만 그래도, 근데도 참 이상하죠. 어. 그래도 한국산을 쓰자. 응? 일제는 쓰지 말자. 일본에서, 일본에 살면서 일제 쓰지 말자. 이거는 우리가 사실 한국에서 있잖아요. 뭐 웃긴 얘기야. 진짜 웃긴 얘기인데, 한국에서 데상트가 되게 유명하다. 뭐, 어? 뭐가 유명하다. 뭐가, 우리는 몰라요, 사실은. 음. 거꾸로. 우리는 거꾸로 한국에 있는 거, 한국 사람은 한, 한국에서는 막 일제가 막 좋아갖고 막, 이, 그 막 그 유니클로 뭐 이런 식으로 막 사, 사고 막 그러잖아요. 음. 우리는 거꾸로 유니클로보다는 자라를 사든지, 어? 내가 왜 유니클로 사줘야 돼? 어? 내가 왜 데상트를 사줘야 돼? 막 이런다니까요. 웃기죠? 음. 오히려 한국 사람보다 일제를 더 안 써요, 우리가. <laughs> 개인적으로 우리한테는 일본이 참 좋은 나라인데, 고마운 나라긴 한데, 저한테는 뭐 어쨌든 간에 처자식 이걸로 여기서 벌어서 먹여 살리고 제가 생활을 하고 있으니 좋은 나라인데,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일본보다는 한국이 더 잘 되겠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큽니다. 그린이 빠른 데다가 얼어 있어요. 그린이. 그린이 빠른 데다 얼어 있다 보니까 되게 어렵네요. 파쓰리입니다. 파쓰리. 몇 번 홀이죠? 자지한 파쓰리입니다. 야, 요거 참, 응? 사람을, 음, 기분 좋게 만드는 홀이네요. 어. 앞에 뭐 안 들어갔나 보네. 근데 기분 좋게 만드는 홀 아닙니까? 이럴 때, 어, 이런 골프장에 오면, 이런 골프장에서 와서 이런 식으로 골프를 치면 뭐 느낌이 좋죠. 그리고 저쪽에 지금 여기서 이 화면상으로 그린이 보이나? 지금 보면 저 티 핀이 있는 곳하고 일 단, 이 단, 삼 단이네. 이제 뭐 저기 구멍은 홀은, 홀은 이 단에 있는 것 같고, 저 삼 단으로 넘어가면 저건 장난 아니네요, 정말. 와, 또 이따 가서 저기 가서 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좋죠? 좋네요. 여기는, 어, 좋은데 여기 연못은, 어, 붕어나 잉어나 이런 것들이 안 사네요.
팔 번 홀에 왔습니다. 팔 번 홀. 팔 번 홀이 보니까 파오에 사백구십 야드네요. 이 홀도 마지막 이제 전홀인데 변함없이 <laughs> 변함없이 옆에는 벙커에 울퉁불퉁, 어, 그림 같네요. 그림 같아. 음. 마지막 홀까지 열심히 잘 쳐보겠습니다. 새해 첫날, 어, 아, 방금 전에 바기, 버디 잡, 바디 잡았는데, <laughs> 예, 새해 첫날 같이, 같이, 같이 온 사람은 이글 잡고, 저는 버디 잡고, 아, 뭐, 더할 나위 없습니다. 점수는 사실 이 골프장이 좀 어려운 것 같아 갖고 그렇게 막, 막 좋게 나오지는 않은 것 같은데, 어, 더할 나위 없이 즐거운 라운드를 하고 있습니다. 음. 웃고 즐기고 떠들고 하소연하고, 어? 막 그러는 와중에 마지막 홀에 왔습니다. 구 번 홀. 어? 마지막 홀에 왔습니다. 이야, 마지막 홀 팔 번인데, 아, 이 정도면 뭐 진짜 좋네요. 좋단 얘기가 나오네요. 어. 벙커도 많잖아요. 근데 벙커도 이 모래가 좋아요. 모래가 보-, 보들보들한 게 모래가 부드러워요. 어, 딱딱. 요즘 벙커 관리가 너무 안 되잖아요. 보통 그 왜 아주 싼 골프장들은 어, 벙커를 아예 없애버렸어요. 전부 다 묻어버렸더라고요. 어, 소엔이라 그래서 우리 초보자 때 정말 많이 가는 골프장이 있거든요. 거기는 이제, 어, 십팔 홀에 막 사천 행 막 이래요. 점, 나, 평일날 점심 주고 사천 행 정도 하고 막 그래요. 근데 거기는 어, 하, 일 년, 일 년, 일 년 지나는 와중에 벙커를 전부 다 없애버렸더라고요. 벙커 관리가 힘든가 봐요. 그리고 모래가 점점 없어지니까 모래 채워놓기 모래가 비싼가 보죠. 음. 근데 여기는 모래도 많고 일단 부드러워요. 모래가 엄청 부드러워. 하얀 모래는 아닌데 그래도 부드럽고 많네요. 음. 만 원 미치면, 만행 미치면 진짜 자주 올 텐데. <laughs> 중요한 사람하고, 어? 중요한 사람이 하고 같이 올 때만 와야겠습니다. <laughs> 샤! 마지막에 마지막에 들어가줘서 마지막을 파로 했습니다. 아, 감사할 뿐입니다. 감사할 뿐이야. <laughs> 아이고, 재밌게 잘 치다 갑니다 오늘. 홍반장입니다. 홍반장. 아, 이거 여기 삼겹살 먹으라는데, 어, 지글지글지글지글 아주 그냥 이 벌집 삼겹살이랍니다. 어, 이게 전 맛있어 보이잖아요. 전에 먹던 그 설, 설렁탕집에 비하면 여기 홍반, 여기, 여기 가게, 가게 이름은 홍반장인데, 어, 이 집은 맛있어요. 응? 이게 도쿄에서 이렇게 맛있는 집 찾기 힘듭니다. 도데, 도데스까? 시, 자, 一言言ってください。
맛있어요.
아, うわ、なんかさ、見てるだけ、あ、見て、見てるだけで美味しそうに、これ食べ、食べ、먹어도 되죠?
예, 부다니까는 조금 익혀서 드세요.
응. 근데 이거 먹어도 되는 거지?
예, 한번 드셔보세요.
응. 어우, 이거 보세요.
어.
응.
이것도 굽는 거에 맛있게 구워져야 더 맛있습니다.
어.
잘 구워져야지.
부들부들부들 떨리네요. 이거 뭐 먹, 뭐, 이거, 어, 일단은, 이 소금장,
すごい油出ますね。
어? 기름장에 찍어서 먹어봐야겠습니다.
ね。だって真っ白ですもんね。
예. 음, 맛있어. 그럼 삼겹살 이렇게 맛있어야지. 음. 아주 입에서 기름이 터지네, 터져. 파절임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겠다.
자, 오카상, どうですか?
괜찮아요.
음, 음. 오, 오징어 순대입니다. 오징어 순대. 일본에서 오징어 순대를 다 먹어보네요. 오, 그래. 에? 中が白く見えるね。これ、와. 어? 어? 오징어 순대 일본에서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이 집 대단하지 않아요? 이 오징어 순대를 다 팔다니. 음?
中は何ですか？
자,
玉ねぎ。
野菜いろんなが入ってます。
うん。
초장을 이렇게 찍어서 이게 오징어 순대입니다. 이 안에 뭐 들었다고요?
야사이들이요. 야채가 들어있어요.
야채만? 밥은 없고.
밥은 안 넣어요.
그러니까 일반 순대하고 틀리네 또 그러니까.
예, 야채만 넣고 하시는 거예요.
음, 음, 되게 맛있어 보이죠? 맛있어 보이죠? 어이씨, 맛있어요.
한순간에 없어졌어요. 아, 매워. 한국 음식은 이렇게 먹을만 해야지. 아, 나 저번에 너무 맛이 없, 너무 맛이 없었어 갖고. 음. 음, 오래간만에 먹는 한국 음식인데 이렇게 맛있어야지. 응, 그냥 먹을, 먹을 맛도 나고, 그지? 음. 음? 이 집은 닛포리에 있는 홍반장이란 가게인데, 신주쿠 그 한인타운에 있는 그 가게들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낫습니다. 이 추천합니다. 음. 김치전입니다. 이 집은 맛있으니까 자꾸만 시키고 싶어요. 응? 전에는 그냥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음식 시키고 싶은 생각이 안 들었었는데 이 집은 맛있어갖고 자꾸만 시키고 싶어. 이 김치전 이렇게 보면, 응? 한국에서 먹는 것보다 오히려 여기서 먹는 게 더 맛있을 때가 있다니까요. 이 집에서는. 음.
음, 맛있어요.
어,食べてみてください。
食べてもないのに맛있어요.
うん。
아니야. <laughs> 가지고가 있어.
え、だから見てるだけでも、あ、あの、美味しそうだから。えー、해물전을 시킬까 김치전을 시킬까 망설였는데, 음, 김치전. 음. 일본 애들은 이해를 못하죠. 김치 먹고 김치찌개 먹고 김치전 먹고 한꺼번에 다 먹는 거를. <laughs> 맛있어요. 음. 아이, 음, 어, 이거 보세요. 계란, 계란, 계란찜. 아, 저번에 계란말이는 너무 맛없었어, 정말. 근데 이 집은 다 맛있어 보이니까 막, 막 먹고 싶어. 와, 어, 매워. 마, 맛있어 보이죠? 오, 맛있어요.
맛있어요.
자, 食べてください. 아, 아줌마 됐어요.
음, 맛있어요.
어.
これで。
네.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역시 우리는 마지막으로 이게 딱 칼국수로, 어? 딱 칼국수로 마, 마무리를 줘야죠. 오늘 이렇게 배부르게 맛있게 먹었는데 이거 이게 나는 일본에서는 이거 칼국수 파는 집 거의 없거든요. 왜냐면 우리는 여기 라멘이, 일본 라멘이 맛있으니까 굳이 칼국수 먹을 일이 없었는데 이 집은 또 칼국수를 파네요. 아, 근데 칼국수 몇 번 먹어봤는데 맛있어요, 이 집. 음, 확실히. 이 집은 일본에 있는 분들한테 추천입니다. 추천. 강추. 음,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음.